네. <laughs> 아, 처음 호흡 맞춰봤는데,
네.
오빠가 너무, 저기, 아니, 죄송해요. 저 지금 너무 떨려.
아니요, 뭐가 죄송. 지금 생각 중이신 거잖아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
아, 오빠를 처음 만났을 때 어땠는지 그 얘기해 주시죠, 편하게.
맞아요. 너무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해주셨던 걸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 그 생각을 하다가, <laughs> 아니, 현장에서 많이 배울 수 있게도 해주시고, 그리고 근데 질문이 뭐였더라?
질문은 두 분이 첫 호흡 어땠는지 괜찮습니다.
너무 죄송해요. 네.
이미 다 대답을 해주셨고, 저는 이하나 씨 굉장히 개인적으로 팬인데 정말 순수한 그 모습이 드라마 그리고 또 이 브라운관 그리고 스크린을 통해서 우리 대중들이 계속 느끼고 있거든요. 오늘도 그런 모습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.
아니 아까 제가 뒤에서 잠깐 봤는데 그 하나가 지금 다른 쪽에 지금 된 게 그 정석이가 신발을 높은 거 신고 왔대요, 지가.
예. 네.
그리고 막 미안하다고 막 얘기를 하는 거야. 거기에 지금 너무 호흡도 안 맞는 거지 사실은.
조정석 씨를 배려하는 모습.
거기에 지금 계속 그런 것 같아요, 제가 볼 때는.
내가 단화를 신었어야 되는데 하는 그.